라떼는 괜찮다 하는 곳들 있죠. 주의하실 점, 와이키키 전부가 아니죠. 소유자 뭐합니까? 노세요. 자, 이제 에어비앤비 창업 알아보죠. 알로하, 하와이 공인중개사 broker in charge 민용입니다. 리맥스 호놀룰루의 broker in charge, 즉 총괄 브로커입니다. 총괄 브로커는 회사의 공인중개사 모두를 책임을 갖고 계약서 승인, 그리고 감독, 관리를 하는 직책이죠. 한국말로 하면 팀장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하와이에서 에어비앤비 창업 관심 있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 하와이 에어비앤비 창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왜 하와이 단기 렌트 창업할까? 장점. 자, 이제 하와이에서는 관광객들의 수요가 많죠. 그래서 단기 렌트 수요도 당연히 많아지죠. 세계적인 관광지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에어비앤비 창업에 대한 리스크가 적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거창하게 말하면 에어비앤비 비즈니스 투자지만 솔직히 분석을 해보면 그냥 부동산 투자이기 때문이죠. 부동산 자체는 유형 자산이기 때문에 실체가 존재하고 만질 수 있는 투자가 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가치가 유지될 수 있죠. 그리고 하와이는 개발이 아주 어렵죠. 그래서 오래 보유할수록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죠. 자, 하와이 정부 데이터북에 따르면 하와이는 여러 가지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중에 사백십일만 에이커의 토지가 있죠. 이 중에 약 사십팔 퍼센트는 자연보호지역, 그래서 개발을 할 수 없는 지역이죠. 그리고 사십칠 퍼센트가 농경지역, 그리고 이중 토지의 오 퍼센트만이 어반, 도시화되어 있고 이곳에 상업, 주거, 리조트가 밀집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소성이 있다는 소리죠. 자, 또 다른 장점, 소유자도 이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소유자가 하와이에 안 계셔도 뭐 모기지 페이가 없고 아니면 모기지가 적다 그러면 렌트를 주면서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모기지가 높으면 수입이 나기 힘들겠죠. 그래서 저도 에어비앤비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죠. 현찰로 구매를 했고 레버리지가 없어서 모든 것들이 제 수익으로 들어오죠. 어, 제가 만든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장단점이 존재하겠죠. 그리고 단점은 조금 이따가 끝에 말씀드려보죠. 자, 에어비앤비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 자, 그럼 who, 누가 할 수 있나? What, 어떤 매물, how, 어떻게 운영할 수 있을까, 그리고 how much, 뭐 등등의 주제를 나눠서 설명을 드려보죠. 자, 첫 번째 who, 누가 창업할 수 있을까? 한국인, 미국인 모두 구매가 가능하죠. 하와이에 안 계시는 분들도 창업이 가능합니다. 하와이에 계시면 매니저를 고용하지 않아도 직접 통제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경우 하와이에 살고 있지 않다. 그래서 한국에 살고 계신다. 혹은 뭐 본토에 살고 있다. 홍콩에 살고 있다. 이런 분들은 세 가지 방법으로 매니저를 고용하셔서 관리 대행을 할 수 있죠. 한국에서 부동산 구매, 공사, 렌트 대행까지 제가 현지에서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처리해 드립니다. 멀리 계셔도 걱정은 no no. 십 년 이상의 하와이 공인중개사 리맥스 호놀룰루의 민용에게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자, 이제 실제 사례, 유용한 팁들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세요. 자, 이제 첫 번째 호텔 전문기관, 두 번째 뭐 하와이에 거주하는 친구 지인, 자, 세 번째 부동산 회사 관리 대행. 자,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운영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세 개의 또 장단점이 있겠죠. 자, 이제 첫 번째 호텔 관리 대행에 맡긴다. 자, 마케팅을 전문적으로 합니다. 따라서 예약률이 극대화될 수 있겠죠. 숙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것이 일반적이죠. 수리하시는 분들이 상주하고 계시고, 그리고 호텔 전문 청소부들이 상주하고 있고, 유닛을 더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장점, 그런 점도 있겠죠. 자, 이제 호텔의 단점은 인건비 정말 많이 듭니다. 그래서 호텔은 관리 대행을 맡겼을 때 렌트 수입의 사십 퍼센트 혹은 오십 퍼센트까지 부과를 하죠. 또 다른 단점 뭐가 있을까요? 호텔은 리모델링을 주기적으로 요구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칠 년에서 십 년 정도 주기마다 큰 돈을 청구합니다. 그래서 리츠칼튼 콘도 호텔, 이것도 개인이 사서 호텔에 맡길 수 있는 콘도 호텔인데, 그때 스튜디오 리모델링 비용이 칠만 달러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호텔에 맡기실 경우 호텔의 법을 따라야 하기 때문에 뭐 나는 리모델링 하기 싫다 해도 그러면 우린 렌트 못 해준다, 그러는 상황이 벌어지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유닛이 더 깨끗하게 유지되는 대신 높은 수수료 그리고 여러 가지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하와이에 사는 친구 혹은 지인에게 맡긴다. 자, 이제 수수료는 이 둘의 우정에 비례하겠죠. 그리고 또 이제 친구나 지인은 어, 전문가가 아니겠죠. 그래서 고객 응대가 빠르지 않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이 있잖아요. 단기 렌트를 주기 위한 플랫폼들이 있는데 에어비앤비, 뭐 브이알비오 리뷰가 많이 좋지는 않아서 결국엔 공실률이 높아지거나 수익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또 두 분의 우정에도 금이 갈 때가 있을 수 있죠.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단기 렌트 전문 부동산 회사에게 맡긴다. 자, 이제 매니저를 고용하실 경우 수수료는 일반적으로 렌트 수입의 십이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가장 저렴한 곳은 현재 어, 십이 퍼센트의 수수료를 청구하는 곳도 있죠. 가장 높은 곳은 이제 삼십 퍼센트까지도 청구를 합니다. 호텔과 비교했을 때 숙박료, 렌트는 조금 적지만 수수료 면에서 큰 차이가 있어서 단기 렌트 관리 대행 회사의 수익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회사를 고용하시는 방법은 전문성, 수익성의 교집합을 둘 다 잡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렌트 수입에 일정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매니저들도 열심히 고객 유치를 위해서 힘을 쓰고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숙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합니다. 또 리뷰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어, 컴플레인이 들어왔을 경우 매니저들이 바로 고치려고 하죠. 단기 호텔처럼 이십사 시간 뭐 교대로 일을 하는 곳은 당연히 드물어서 새벽에는 고객 응대가 힘들 수 있겠죠. 그래서 호텔 렌트 대행, 친구 혹은 지인, 그리고 매니저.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방법이 있지만 하는 일은 비슷하죠. 자, 첫 번째 마케팅. 마케팅을 해야 게스트를 데려올 수 있겠죠. 그리고 게스트 예약, 그리고 체크인 체크아웃까지 다 도와드리고 안내를 해드리겠죠. 게스트 질문, 그것에 대해서 답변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게스트가 체크아웃 후에 청소부 예약까지 모든 일들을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그 후 수입 정산을 소유자에게 보내죠. 그래서 소유자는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수입 그리고 정산표를 받아봅니다. 한마디로 직원을 둬서 소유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where? 어디서? 하와이면 아무데나 할 수 있나요? 와이키키 아무데나 할 수 있나요? 아니요. 안타깝게도 안 되죠. 자, 이제 단기 렌트 할 수 있는 곳들은 딱 지정이 되어 있죠. 제가 이제 약 오 년 전, 이천십구 년 제 블로그 하와이 부동산 민용 블로그에서 설명을 했던 적이 있죠. 라떼는 <laughs> 뭐 괜찮다 하는 곳들 있죠. 뭐 워터마크, 케어 플레이스 뭐 이런 곳에서도 단기 렌트를 아무나 줬었어요. 뭐 집, 주택 괜찮다 싶으면 다 일일 렌트를 줬습니다. 근데 하지만 사십일 법안이 패스를 해버린 거죠. 그래서 단기 렌트 법안이 시행됩니다. 그래서 이 Bill 사십일은 일반 부동산은 일일 렌트를 할 수 없다. 최소 삼십 일 렌트를 줘야 한다. 따라서 일일 숙박객은 받을 수 없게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도 받았다 그러면 벌금. 어떤 카일루아의 주택은 이걸 무시하고 계속 숙박객을 받았다가 어, 십억, 원 밀리언 벌금을 받은 적이 있죠. 이 법안은 호텔이 너무 이제 비즈니스가 안 되다 보니까 호텔을 살리기 위해서 어, 시행한 법안입니다. 어떤 곳은 하와이 로아 주택에서도 단기 렌트를 했으니까요. 그러면 호텔보단 풀 kitchen이 구비된 워터마크, 뭐 케아우 플레이스, 윈서, 뭐 여러 가지 뭐 호쿠아 난리가 났었죠. 그러니까 호텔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었겠죠. 아, 근데 물론 카카아코는 어, 백팔십 일이지만 이거는 Bill 사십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이 최소 렌트 기간은 백팔십 일, 즉 단기 렌트가 불가능한 곳입니다. 그럼 어디서 합법적으로 단기 렌트를 할 수 있을까? 자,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리조트 zoning, 휴양지, 리조트 등 특정 목적으로 사용이 허용된 지역이죠. 합법적으로 가능하죠. 마카벨리의 일부분, 터틀베이 일부분, 코올리나 뭐 일부분, 와이키키 쿠이오 애비뉴를 기준으로 바다 방향 이 지역이 리조트 지역으로 해당이 됩니다만 주의하실 점! 와이키키 전부가 아니죠. 근데 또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 콘도 부녀회, 우리가 리조트 존에 있어도 콘도 부녀회에서 우리는 관광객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싫다 하는 분들이 있죠. 아파트 콘도 이제 소유자 협회에서 우리는 단기 렌트 하기 싫다 하면 아파트 소유자 협회가 벌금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하와이 주에선 괜찮다고 하더라도 콘도 자체에서 안 되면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 리조트 zoning이 아닌 지역에서도 특별한 경우는 할 수 있다. 자, 이 법안이 처음 시작될 때는 리조트 지역이 아닌 곳은 엔유씨, 자, Non-Conforming Use Certificate 이라는 permit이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permit은 한 번 갱신을 놓치면 두 번 다시 갱신이 안 되죠. 자, 이제 세 번째, 리조트 zoning이 아니더라도 옛날부터 뭐 호텔이었던 곳들, 이런 곳들은 grandfather, 할아버지 조건이 붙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리조트 zoning도 아니고 엔유씨 permit도 없지만 옛날부터 호텔식으로 운영이 되어왔던 곳이니까 그래, 물려받아라, grandfather 하는 곳들은 가능하죠. 자, 이곳은 어떤 곳이냐? 뭐 하와이안 모나크, 아일랜드 콜로니, 그리고 와이키키 선셋, 와이키키 베니언, 뭐 이런 곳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곳들은 리조트 zoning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아파트 zoning입니다. 그리고 또 Non-Conforming Certificate이 없죠.
그래도 옛날부터 호텔 데스크가 이십사 시간 상주하고 있었고 그냥 옛날부터 그러면 short-term을 했으니까 그냥 계속 해라 라고 허락을 한 콘도들입니다. 근데 뭐 와이키키 선셋, 뭐 코일리마 에스테이트, 와이키키 베니언 이런 것들은 City and County 호놀룰루 사이트에서 에스티알이라는 special한 permit을 또 받아서 갱신을 하면 합법적으로 단기 렌트를 하실 수 있게끔 바뀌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하와이 주에서 겪으면서 이런 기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가장 쉬운 방법은 솔직히 공인중개사에게 물어보시면 되고 리스트를 이제 업데이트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이메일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수 있죠. 근데 나는 쉬운 건 싫다, 어려운 길을 가겠다. 그러면 지금부터의 설명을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how. 어떻게 시작할까? 자, 이제 에어비앤비 창업 알아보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다 도와드리죠.
물론 공사까지 다 지켜봐 드리죠. 그리고 공사 끝!
자, 이제 첫 번째 합법적으로 단기 렌트가 가능한 곳을 찾죠. 그리고 하와이에서 short-term rent를 하실지 세 가지 세금을 꼭 납부하셔야 됩니다. 자, 지이티 tax, 티에이티 tax, 오티에이티 등으로 구성된 세금입니다. 그래서 G tax, 일반 소비세, 총 임대 수입에 플러스 청소 비용의 사 점 오 퍼센트죠. 그리고 티에이티, Transient Accommodation Tax, 임시 숙박세. 티에이티는 임대 기간이 백팔십 일 미만인 모든 총 임대 수입의 십 점 이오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임대 수입 플러스 청소 비용의 십 점 이오 퍼센트, 오티에이티 하와이 일시적 숙박세. 그래서 이것도 백팔십 일 미만의 모든 임대 수입에 들어가는데 이것 역시 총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다 합하면 십칠 점 칠오 퍼센트죠. 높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 십칠 점 칠오 퍼센트의 단기 렌트 세금들은 숙박객에게 지불하도록 할 수 있죠. 그래서 에어비앤비 예약 사이트를 자동으로 세금을 더해서 숙박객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숙박객은 지불을 합니다. 지불을 해도 호텔보다 더 싸요. 그래서 이 매니저들은 이걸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하와이 정부에 내게끔 도와드립니다.
세금 번호 발급도 도와드립니다.
여기서 외국인, 뭐 한국인이겠죠? 한국인의 경우 또 다른 어, 조건이 붙겠습니다. 아이티아이엔이라고 불리는 더블유 세븐 양식에 따라서 신청을 하는 세금 번호죠. 그래서 미국에서 어쨌든 영리 활동을 하고 있으니 미국 국세청에서 세금 번호를 받기 위해서 발급받는 개인 납세자 번호입니다. 미국인 영주권자는 필요가 없겠죠.
와이키키 반얀을 구매하셨던 분도 아이티아이엔 번호를 발급받으셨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은행 계좌, 하와이 은행에서 은행 계좌를 여셔야겠죠. 또 절차들이 필요합니다. 내가 사는 지역 혹은 주소가 확실하니 은행 계좌를 열 수 있죠. 집문서 그리고 편지 여러 가지 서류를 준비해서 계좌도 열어드립니다. 이제 관리비를 자동 이체하셔야 되기 때문에 계좌 꼭 여셔야겠죠. 자, 네 번째, 에어비앤비 매니저 고용하셔야죠. 자, 이제 창업을 시작해서 숙박객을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매니저를 고용하죠. 자, 매니저 고용은 제가 방금 전에 말을 했죠. 자, 이제 마지막 소유자 뭐합니까? 노세요. 매니저가 모든 일을 다 합니다. 소유자는 월 수입을 받고 재무제표 보고서를 받죠. 그러니까 제 유닛도 매니저가 다 알아서 해주고, 뭐 저는 그냥 뭐 매월 돈 받고 재무제표를 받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비용, 수익은 어떤가? 모두 다 다르죠. 하지만 우선 간편하게 가격대를 말씀드리자면 단기 렌트가 합법적인 매물을 찾아야 하겠죠. 그래서 가격은 지역, 컨디션, 위치, 뭐 view 모두 천차만별입니다. 뭐 관련된 문의사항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무료로 상담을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합법적으로 에어비앤비 할 수 있는 곳들, 가장 저렴한 곳들은 fee simple, Fee simple은 보통 한국 분들이 생각하시는 땅의 권한까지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소유권이 따라오는 일반적인 부동산 형태죠. 그래서 가장 저렴한 합법적 에어비앤비 fee simple은 하와이안 모나크, 쿠에오 빌리지 원, 와이키키 그랜드 뭐 이런 것들이죠. 어, 이제 시작 가격이 삼십만 대입니다. 라떼는 이게 십만 달러대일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삼십만 대죠. 이제 비싼 매물은 이백만 대, 삼백만 대도 합니다. 일리카이, 와이키키 비치 타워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이렇게 비싼 것들은 어, 렌트 수익성은 높지 않죠. 하지만 view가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방이 두 개짜리죠. 뭐 평균적으로 이런 비싼 매물도 가격이 오르긴 하지만 어, 수익성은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자, 이제 합법적으로 에어비앤비 줄 수 있는 매물 중 어, leasehold, 뭐 로열 알로하 같은 경우는 이십만 대도 있지만 어, leasehold입니다. 어, leasehold는 땅의 권한을 받을 수 없고 유닛의 소유권만 가지고 있어서 리스 기간이 끝나면 유닛은 버리고 몸만 나가줘야 합니다. 하와이에 약간 이상한 시스템이에요. 한국 분들은 잘 좋아하지 않으시죠? 자, 이제 수익률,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view, 사이즈, 사용 빈도, 매매가 등 여러 가지가 있고, 또 매니저 비용, 뭐 관리비, 뭐 소모품, 수리 비용 추가로 다 고려하셔야 합니다. 제가 또 영상을 여러 가지 만들어서 콘도마다 수익성 제가 분석해 드렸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아래 링크에도 달아두겠습니다. 또 그 후 개인의 소득세, 이 사람의 개별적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그래서 개인의 수입, 지출, 그리고 감가상각, 뭐 여러 가지 세금 감면 혜택에 따라서 소득세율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사항들은 이제 회계사와 상의를 하시면 좋습니다. 자, 단점들은 저렴한 유닛들일수록 파이낸싱, 즉 모기지가 힘들어진다는 단점이 있죠. 모기지를 받을 때 은행은 주로 이 콘도에 뭐 법정 공방이 있는지, 관리비가 크게 변하는지 여러 가지 요소를 보죠. 근데 가장 많이 보는 것이 뭐 개인의 소득도 보지만 키친, 키친이 잘 구비되었는지를 꼭 확인합니다. 그리고 저렴한 곳일수록 풀 키친이 구비되지 않아서 현찰로 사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파이낸싱이 되더라도 현찰 구매자들과 싸울 수 있기 때문에 경쟁이 세서 쉽게 유닛을 살 수 없게 돼버리죠. 현찰 그리고 모기지, 당연히 셀러 입장에서는 현찰로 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겠죠. 만약에 오퍼가 비슷하다면. 왜냐하면 현찰은 론보다 빨리 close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제 두 번째 단점, 수리비용. 수리비용이 계속 발생을 하죠. 그리고 보통 에어비앤비 숙박하는 사람들은 집을 좀 험하게 씁니다. 내 집처럼 써주는 숙박객은 많지 않죠. 그래서 계속 수리 비용이 발생하겠죠. 뭐 바닥에 스크래치가 빨리 난다든지, 뭐 수트케이스를 끌어서 뭐 벽에 어, 스크래치가 나서 계속 자잘한 페인트로 어, <laughs> 뭐 touch-up을 해준다든지 그런 보수 비용이 들게 되죠. 에어비앤비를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곳들은 보통 연식이 오래된 콘도가 많죠. 그래서 하와이에서 뭐 재개발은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깝고 오래된 콘도들이 많죠. 그래서 배관이 자주 맡깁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경우 물론 매니저가 알아서 처리를 해주지만 비용 처리는 결국 오너에게 하게 되기 때문이죠. 자, 이제 세 번째 단점, 유리창이 이중이 아닌 곳이 많습니다. 소음에 좀 취약할 수 있겠죠. 물론 내가 사는 게 아니니까 뭐 상관없지만 숙박객들은 이 점을 잘 알아두십시오. 소음에 민감하다 그러면 도로에서 떨어진 숙박 시설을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에어비앤비 창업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비용 이런 것들 자 정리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하와이 공인중개사 리맥스 호놀룰루의 broker in charge 총괄 브로커 민용이었습니다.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Mahalo.